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이월 PS PLUS 무료 게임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일월에 대박 게임들이 무료로 풀려서 이월 게임들 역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이번 달 게임들도 싹 둘러보니까 개인적으로는 꽤 괜찮은 것 같네요. 그럼 과연 어떤 게임들이 무료로 풀리는지 바로 보러 가봅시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오늘의 첫 번째 무료 게임은 플스파이브 전용 게임으로 바로 플래닛 코스터 콘솔 에디션입니다. 하, 이 게임 몇 달 전에 할인할 때 프리미엄 에디션으로다가 오만 원 넘게 주고 샀는데 뒷골이 땡겨오는 게 그대로 느껴지네요. 흐호호. 여러분이 직접 롤러코스터 공원을 만들고 경영해나가는 게임으로 빈티지한 놀이기구로 향수에도 젖어볼 수 있고 시네마틱한 스턴트쇼도 한번 디자인해보고 공포스러운 롤러코스터들로 공원을 꾸며 소름돋는 경험도 한번 만끽해볼 수 있네요. 제가 직접 느껴본 바로는 그래픽도 굉장히 깔끔하고 다양한 롤러코스터도 직접 제작해볼 수 있어서 상당히 재밌지만 아무래도 이런 디자인적인 감각이 현저히 떨어지는 저로서는 초반에 와 하고 나서 금방 질려버리게 되더군요. 흐. 그래도 분명한 건 하나하나 설계해나가고 자신만의 놀이공원이 발전해나가는 것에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면 정말 끝도 없이 빠져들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플레이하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플래닛 코스터 콘솔 에디션은 이월 일일부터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십니다. 아, 여러분 플스파이브 전용 무료 게임 같은 경우에는 플스포에서 구동이 불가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참고하실 사항이 있는데요. 플스 스토어 가보시면 플래닛 코스터 지원 언어에 한국어가 빠져있는데 제가 직접 게임 실행해보니까 한글 아주 아주 잘 나옵니다. 이 부분 꼭꼭 참고 부탁드릴게요.
Finally, submission finishes have also been revamped in U F C four.
다음 무료 게임은 플스포 전용 게임으로 바로 유에프씨 포입니다. 아, 여러분 플스포 전용 게임이라고 소개해드리는 게임들은 플스파이브에서도 하위 호환으로 구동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The cumbersome system of previous titles has been replaced with two new minigames, the choke and joint submission, making them more accessible and daring throughout the experience.
유에프씨 시리즈 사상 최초로 한글화되어 출시된 게임으로 전작들과는 다르게 얼티밋 팀 모드는 삭제가 되었습니다.
With the ability to strike during submissions, transition to faster finishing positions, or the opportunity to execute a high-impact slam to escape, the B J J game has never been more fun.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커리어 모드가 존재해서 여러분의 개성에 맞는 캐릭터들을 만들어 아마추어에서 프로로 성장시키는 등 싱글로 즐기기에도 충분히 재밌는 요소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네요.
Submissions aren't just isolated to the ground.
또한 초보자분들의 진입장벽을 낮추기 위해 이전 작품들보다는 게임을 더욱 직관적으로 만들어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We've also added new takedown counter submissions and standing submission attempts from within the clinch. With R P M technology and intuitive control schemes that are all new high-impact moments, E A Sports U F C four offers the most authentic, intuitive, and exciting gameplay experience in franchise history, giving you sensational moments that only the sport of M M A can deliver.
그래도 꽤나 어렵다고 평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뭔가 이 게임 한 번쯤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했지만 상당히 비싼 게임이라서 엄두도 안 났었는데 이렇게 무료로 풀어주니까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럽네요. 유에프씨 포는 이월 일일부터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십니다.
So step into the octagon and shape your legend.
오호라! 북미 PS Plus와 다르게 국내에는 하나의 게임이 더 풀렸는데요. 바로 드래곤즈 크라운 프로입니다. 바닐라웨어가 개발하고 아틀러스가 유통하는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이네요. 과거 번영을 누리다 종말을 맞은 하이드레드 왕국을 배경으로 주인공이 다른 모험자들과 함께 미궁을 탐험하던 도중 드래곤즈 크라운에 관한 이야기를 듣게 되고 그 이야기의 중심으로 빠져들게 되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과거 오락실에서 정말 재밌게 즐겼던 던전 드래곤 느낌이 물씬 나는 게 꽤나 재밌을 것 같은데요. 멀티플레이도 지원을 한다고 하니까 친구들과 함께 즐겨도 굉장히 쏠쏠할 것 같습니다. 드래곤즈 크라운 프로는 이월 일일부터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네요.
오늘의 마지막 무료 게임은 플스포 전용 게임으로 타이니 티나의 드래곤 요새 습격 원더랜드 원샷 어드벤처입니다. 와우, 제목 겁나게 길죠? 앵흑. 타이니 티나의 드래곤 요새 습격의 standalone 디엘씨 버전으로 액션 슈팅 게임이네요. 여러분, 보더랜드라는 게임 아시죠? 그 게임에서 인기 짱짱맨 캐릭터 중 하나인 타이니 티나가 가상으로 만들어낸 보드게임 세계 속으로 풍덩 빠져들어가 다양한 퀘스트를 수행하며 환상적인 모험을 떠나시면 됩니다. 보더랜드 재밌게 즐기셨던 분들에게는 매우 반가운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래도 조만간 신작 타이틀인 타이니 티나의 원더월드가 출시 예정이라서 맛보기 느낌으로 풀어주는 필도 있네요. 호호, 저도 무료로 풀리는 기회에 기분 좋게 Let's get it 해봐야겠습니다. 타이니 티나의 드래곤 요새 습격 원더랜드 원샷 어드벤처는 이월 일일부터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십니다. 다만 이 게임 피씨 버전은 한글 지원이 되는데 현재 플스 스토어에는 지원 언어에 한국어가 빠져있네요. 정확한 한글 여부는 무료로 풀리고 나서 확인해봐야 할 것 같은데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이월 PS PLUS 무료 게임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올해 일월 라인업이 엄청 대박이긴 했지만 이월 역시 나름 꿀게임들이 무료로 풀려서 개인적으로는 기분이가 상당히 좋네요. 다들 한 번씩 플레이해보기 괜찮아 보이니까요. 한번 신나게 Let's get it 해보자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뿅.